안동 별용 농산에서 해, 해피 땅콩이라고 햇땅콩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먹는 방법을 이렇게 해서 보내셨네요. 어, 저는 이거를 어, 한 이십오 년, 아니 이십오 년이라 삼십 년 넘 전에 요거 땅콩 어, 하는 친척분이 계셔가지고 밭에서 바로 뽑아서 이런 식으로 그 잎새기가 이렇게 있는데 띄고 그게 주렁주렁 달려 있거든요. 이게 땅콩이. 근데 거기서 바로 땅콩을 껍질을 까서 먹는데 너무 어, 맛있는 거예요. 축축하니. 어, 다른 분들은 비린내가 난다 그러는데 저는 또 의외로 그런 걸 못 느꼈어요. 지금 제가 여기서 지금 두 개를 까서 어, 먹었는데 겉은 이렇게 좀 이렇게 흙도 묻고 이렇게 못난이 같이 생겼지만 어, 속은 요래요. 이렇게 깨끗하고 이쁘죠? 이게 맛있어요. 이게 고소하니. 하고 이걸 이제 씻어 가지고 그냥 물에 쪄서 까먹어도 익혀 먹으면 이것도 맛있고요. 그래서 한번 이거를 사봤습니다. 어, 가격도 착하고요. 어, 맛도 있네요. 안동 별, 안동 별롱, 아이고, 별용 농산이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